왜 배를 까고 X인데?
축구장에서 배 깐 이유가 따로 있다니까.
급하니까 제 와이프한테 전화 좀 해주세요.
저 와이프한테 전화해야 되니까 좀 끊어봐.
미친놈 아니야?
말씀 좀 하세요. 그래야지 내가 돕든지 말든지 그럴 거 아니에요.
녹음하는 거나 끄고 얘기해요.
빌어먹을 기자 정신.
예고 없이 벌어진 폭탄 테러 사건. 일정 데시벨을 넘으면 폭발하는 특수 소리 폭탄을 사용한 것으로 밝혀졌는데요. 한마디로 시끄러우면 터진다. 이번 카시네마의 주제는 영화 데시벨입니다. 테러범의 전화를 받게 된 도영은 과연 테러를 막을 수 있을지, 어떤 자동차가 등장할지 하이라이트 장면과 함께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영상입니다. 주택에서 폭발 사고가 일어난 후 검은 연기가
네.
내가 김서령 집을 선택했는데 마음에 들어요?
1번 홀에 명중한 거 보셨죠?
방금 2번 홀에 발사됐습니다.
구조될 거라는 믿음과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 누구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60분 후에 폭발합니다. 빨리 가셔야 될 거예요.
경기장에서 펼쳐지고 있는 부산
없어요.
아, 이게 100데시벨 넘으면 시간이 반으로 줄어.
갑자기 꼬리라도 터지면.
어딨어 폭탄? 지금 폭탄 어쩌고 했는데 나 지금 여기 애들이 왔어요.
경기 지연시켜봐요.
제가요?
어머머머, 저게 뭐야? 저거 완전 미친 아니야?
3번 홀에 발사합니다. 천사 아파트 놀이터. 수영장의 4번 홀에 발사합니다.
왜 배를 까고 X인데?
축구장에서 배 깐 이유가 따로 있다니까.
급하니까 제 와이프한테 전화 좀 해주세요.
저 와이프한테 전화해야 되니까 좀 끊어봐.
미친놈 아니야?
말씀 좀 하세요. 그래야지 내가 돕든지 말든지 그럴 거 아니에요.
녹음하는 거나 끄고 얘기해요.
빌어먹을 기자 정신.
상황 아직 안 끝났어. 오지 마.
부장님도 사랑하는 사람이 죽어가는 모습을 지켜보세요.
승조원 사진이 떴다는 건 군인이라는 건데 누군지 의심 가는 놈 있죠?
나 때문에 인생 괴롭게 사는 사람 많아요.
강도영 부장님이 묻더라고요. TV에 나와서 가족들이랑 살아남아서 좋은가 봐요. 22명을 바닷속에 영영 꼬라박아 놓고는
상부에서 화가 났다. 한 사람이라도 살려야 돼.
생산 가능한 산소는 최대치로 했을 때 4일, 정말 버티고 버텼을 때 6일이다. 4인 반대, 4인 찬성, 반을 살리는 걸로 결정한다.
전 찬성 안 했습니다.
명령이야.
태령이 제 동생입니다.
다 덮어. 우리 어이라는 거 절대 나가면 안 돼.
우린 그때 다 죽었어야 했어.
여기까지 영화 데시벨과 등장하는 자동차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저는 다음 주에도 알찬 영상을 가지고 돌아올 예정이니까요. 혹시라도 틀린 정보가 있거나 재미있었던 영화나 드라마를 댓글로 남겨주신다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